네, 저희는 오조의 골 어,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수학자 역할을 맡은 이규석입니다.
저는 출판사 담당 직원을 맡은 최영기입니다.
저는 학생 역을 맡은 김보근입니다.
저는 어 저는 조수 역을 맡은 박성진입니다.
저는 학생 이 역을 맡은 허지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컨셉은 먼저 저희가 책을 만들고 있던 <clears throat> 과정 중이었고, 책을 완성시킨 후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심사 대회를 나간 다음에 그 <clears throat> 대회에서 우승을 한 후 이 책을 출판하여 학생들에게 효과를 보여주게 되어 큰 성공을 거두게 된 그런 내용입니다. 박성진 교수, 책 만듭시다.
예. 예.
저희 부족한 내용이 뭔지 일단 말해봐요.
일단 개념하고 문제가 좀 안 나눠져 있어요. 일단 문제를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희 안 되겠네요.
네.
내일까지 해오세요.
네.
아, 아 힘들다. 잠이나 자야지.
다음 날.
선생님, 선생님, 책 완성했어요.
어, 어 봐봐. 책 제목은?
일단 책 제목은 뭐야? 여기 써져 있듯이 뭐야? 몰라. 뭐야, 잠깐만. 저 왜 없어? 왜 안 보였는데? 생활 속에서 수학을 하는 것처럼 생수라고 졌습니다.
어, 일단 표지부터 예뻐. 학생들이 좋아하겠어. 어, 우리 심사날을 준비해서 일단 마무리를 하자.
네.
그때 보자.
네.
심산날.
박성진 교수, 제출하러 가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이 책을 보니 그렇군요. 한번 건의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십시오.
네. 풀어봐.
너무 어려워.
아, 이것도 못 풀면 어떡해. 이건 풀어줘야지. 봐봐. 여기 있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와.
어. 이거는 잘할 수 있겠지? 이것도 풀어봐.
못 풀겠어.
아니, 왜 어떻게 이것도 못 풀어. 이거 봐봐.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맞지? 보고 있어?
어,
잘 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맞지?
이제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럼 다, 다음 문제. 풀 수 있어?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풀어봐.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그러면 걷어가겠습니다. 네, 일 등이 나왔습니다. 일 등은 생수. 생수책 일 등을 하였습니다. 아, 네, 일 등을 한 이유는요. 네, 설명을 해드리죠. 일단, 일단 다양한 내용이 이렇게 딱 정리되어 있어요. 깔-, 깔끔하게. 그 다음에 내리면 이런 예쁜 글귀가 글이 적혀져 있었고, 그 다음에 계속 내리, 계속 내리다 보면 이런 문제, 문제들이 하, 중, 상 이렇게 그 단계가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뒤에 답지가 있어요. 답, 바로 답을 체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어, 사행, 사행시가 있고, 그 다음에 더 내리다 보면 쭉 내리다 보면은 네, 저희가 좋아하는 축구로 된 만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일 등으로 뽑았습니다. 일 년 뒤.
여기 박사님 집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어, 박사님, 박사님 책 덕분에 저희 이번 수학 전교 일 등 했어요.
전 삼 등급 했어요.
진짜 많이 높아졌죠?
잘했어, 잘했어.
계속 유지해보도록 할게요.
그래.
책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표지부터 이쁘죠?
아,
예. 내려보면 저희가 대나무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놨고요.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게 연두색으로 이렇게 사인펜을 색칠을 해놨어요. 시 잘 썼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책을 완성했고요. 어, 상중하 이렇게 나눠가지고 문제를 풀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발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